유튜브 빵야. 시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통나무에다가 여기에 딱 기댈 수 있는, 뭐 딱 뭐 기대는 게 좋겠죠. 힘이 받을 때 여기도 받지도 할 수 있는 걸로 여기 땅이 딱, 딱히 흔들리면 안 됩니다. 너 뭔가 이거?
아니다.
자, 잘 너무 완전 잡히는 거야 이거.
니 풀, 풀 샷 일단 닌 나와야 될 거야 이거.
완전
어, 됐다. 이, 이, 이 정도로 하자.
이렇게 완전 흔들려, 최대한 안 흔들릴 정도로 딱 고정, 고정시킨 한 다음에 자세. 뭐 이거는 어제도 뭐 어제 도끼질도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비, 비전문가인데 그냥 제 스스로 그냥 터득한 겁니다. 약간 어깨 넓이 정도로 벌, 벌려줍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기마 자세로. 이것도 도끼질도 그냥 뭐 이렇게 뭐 휘두르는 이런 게 아니고, 지금 시작할 때는 끝으로 이렇게 가네 이렇게.
네 얼굴이 나와야지. <laughs>
아니 이, 여기서 찍으면 되지 그냥.
안 돼, 우리 집 나와. <laughs> 아니다, 일, 일찍 최대한.
응, 그렇게 위, 위, 위에서 찍는 거야.
어.
도끼 뭐 이렇게 뭐 휘두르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최대한 적게 그, 적게 근육의 힘을 써주면서 최대한 파워의 힘으로, 그리고 당장, 당장을 오래 펼 수 있거든요. 시작할 때 이렇게 여기에 잡고 오른손, 오른손잡이로 예를 들겠습니다. 뭐 왼손잡이는 반대겠죠. 여기를 잡고 왼손은 여기 잡습니다. 그리고 칠 때 여기서는 아직까지 잡고 있습니다. 이게 내리는 순간 내리, 내리면서 오른손도 같이 딱, 딱 내려옵니다. 팍. 내려오면서 이렇게 빨리 팍. 이제 힘을 여기 잡아야, 여기 잡으면 힘을 정확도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 끝에 잡고 이게 최대한 무게가 원심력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또 이게 거리도 중요합니다. 거리, 거리, 거리를 먼저 맞춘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거리를 맞고 표시된 후에 계속 이제 장대만 펴고 가서 움직이면서 패면 정확한 위치로 정확한 타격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 잡고 이렇게 한 방에 바로. 뭐 오한마지도 똑같습니다. 오한마지도 그러면 이 등분 됐죠. 여기서 또 똑같이 아까 그 위치 그냥 위치에 합니다. 똑같이 정확하게 한번 이렇게 뭐 시뮬레이션 해주고 바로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빠른 스피드로 뭐 이게 도끼 좋고 하니까 이게 수, 수십 번 쳤거든요, 제가. 쇠도끼 이렇게 튼튼한 도끼로 했으면 불안해갖고 지금 제가 제대로 나무 도끼를 못 이루는데 했으면 빠른 속도로 제가 다 패고 완전 다 이겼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겼다고 봐도 무-, 무방하거든요. 뭐 제가 핑계 대는 것도 아니고 이제 이렇게 제, 제 패는 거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답이. 그래갖고 바로 지금도 모르고 보세요. 한번 찍어주고 시뮬레이션 해주고 한번 바로 이렇게 뭐 일 타 일 피인데 뭐 쉽게 다 깨줘. 이렇게 이렇게 아무리 쫓겨난 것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이게 움직이 움직이는 게 이게 에이, 거리를 잘못했네요. 쫓겨나는 게 힘듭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많이 장작을 많이 팬 것도 아니고 많이 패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안 맞네. 이거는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셨죠? 뭐, 뭐, 이 막 얼마나 도끼가 잘 되면 그 고마, 고마 꽂, 꽂힙니다, 이게. 이런 도끼를 했으면 뭐, 기계 같은 새끼들은 끝났죠, 이미. 쉽습니다, 이렇게. 도끼, 도끼질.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왔다 갔다. 뭐, 오락실 같은 데도 뭐, 해머치기 이런 것도 똑같이, 그, 똑같이 치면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이 원심력 힘을 이용해서 다 꽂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